됐는지 모르겠는데 라이브가 되나요?
네, 들어왔습니다.
들어갔나요? 아, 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주인공은 4세대, 제 6세대 네 번째 주인공이고요. 제 6세대 카마로 SS입니다. 여기 SS 엠블럼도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지금 정원준 에디터도 같이 와 있는데 인사 한번 드리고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정원준 에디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오후면 이제 반납을 해야 돼요. 참 보내기가 <laughs> 싫은데 반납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인사도 드릴 겸 또 궁금하신 점 있으면 반납 전에 저희가 댓글로 남겨드리면 최대한 현장에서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라이브를 켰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희한테 응원 메시지 남겨주셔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타봤는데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단연 엔진이었고요.
아, 엔진 소리 어땠나요?
엔진 소리 한번 제가 들려드릴게요, 지금.
아, 예, 한번 들려봐 주십시오.
네. 여기도 후드도 한번 열어드릴게요. 이 덩치에 비해서 이 레버가 굉장히 작아요. <laughs> 6200cc 8기통 자연흡기 엔진이고요. 가변 밸브 타이밍에 실린더 deactivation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콜벳 스팅레이에서도 사용되고 있는 GM의 small block 간판 스타죠. LT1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려봐 드릴게요. 저기 뒤에 가서 한번 들려드릴까요? 배기 파이프 쪽에서. 너무 이 주변 분들한테 민폐가 되니까 한 번만 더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하고 사운드만으로도 차를 타는 충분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충분한 이유가 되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저는 못 봤는데 정원준 에디터 그 얘기 하더라고요. 쇼미더머니 6에도 지금 요번 주 금요일이라 그랬나요?
네, 이번 주 금요일이 마지막 회인데요. 그 쇼미더머니 6 우승자한테 이 카마로 SS를 우승 상품으로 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우리 아, 예, 예, 누가 될지도 기대가 되는데, 그리고 최근에 뭐 <laughs> 트랜스포머에도 범블비로 이제 카마로 SS가 나왔었는데, 근데 예상보다 그 흥행이 많이 안 돼서 조금 아쉬운데 보셨나요 혹시?
누가 될지 또 기대가 됩니다. 네. 전 못 봤어요. 나온지도 몰랐어요.
아, 나온지 모르셨어요.
<laughs>
이게 너무 소리 소문 없이 사라져가지고 좀 아쉽습니다.
그러네요. 네, 알겠습니다. 뒤쪽으로 가볼게요.
이게 카마로 SS 이제 좋은 점 많이 얘기해 주셨는데 혹시 아쉬운 점은 없으셨나요?
네. 아쉬운 점이 지금 보면 배기 파이프가 듀얼로 되어 있잖아요. 외국에는 퍼포먼스 배기 옵션이 있어서 이게 4개 쿼드로 되어 있기도 하고 소리도 좀 더 큰데 국내에는 아마 이렇게 그냥 기본 사양인 듀얼로 온 것 같은데, 아싸리 오는 김에 좀 더 소리도 풍부하고 밖에서 봤을 때도 좀 더 자세가 잡히는 quad exhaust가 왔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저는 근데 이만으로도 되게 <laughs> 소리가 크고 달릴 때 보면 주위 차들도 다 쳐다보고 그러더라고요.
그쵸. 확 밟을 때는 소리가 확 나는데 보통 때는 조금
좀
저는 좀 더 컸으면 좋았을 뻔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큰 걸 좋아하시는군요.
네. <laughs> 그러면 인테리어는 정혜디는 타보니까 어땠어요?
저는 일단 탔을 때 차가 배트라인이 낮아가지고 시야가 그렇게 처음에 좋지 않잖아요.
네. 네. 네네.
처음에 좀 그런 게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 벨트 라인이 진짜 높아서 이렇게 앉으면, 네, 굉장히 낮아서 머리가 요만큼 <laughs> 시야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앞에도 길어가지고 잘 안 보여서 처음에 좀 부담스러웠는데 생각보다 적응은 또 금방 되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래도 저는 5천만 원에 그래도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통풍 시트도 있고 열선 시트도 있고 심지어는 이 핸들 <laughs> 열선도 있어요.
스티어링 열선이
네, 이런 스포츠카인데 많은 거를 넣어둔 것 같기는 합니다. 예.
가격대 가성비는 진짜 정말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laughs> 그래서 정말 좋은 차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예. 콜벳도 들어왔으면은, 스팅레이 콜벳도 들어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스팅레이 콜백이죠? 예, 저도 기대가 되네요.
네네. 네, 기대가 되고요. 다른 부분은 실내도 잠깐 보여드릴까요?
예.
실내도 6세대 이전 차량들은 솔직히 좀 실망스러운 부분이 많았어요. 근데 벌써 보시면 이 스티어링 휠서부터 계기판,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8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까지 저도 열심히 잘 만들어줘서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ESC 해제 버튼하고 파킹 브레이크하고 drive mode selector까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전 세대는 이것보다 더 투박하고 더 안 예뻤었나요?
그렇죠. 그렇기도 하고 이 전용 디자인이라는 느낌은 잘 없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공조 스위치 같은 데도 보면 카마로 전용으로 만들어줬고, 네, 이런 부분도 보시면은 이 손이 닿는 데는 진짜 가죽으로 돼 있잖아요. 이런 건 예전엔 상상도 못했었죠. 네.
그리고 아까 뒷좌석은 조금 좁죠?
뒷좌석은 얘기하면은 GM에서 되게 싫어할 것 같아요. <laughs>
아, 있긴 있는데, 예.
있긴 있는데, 네. 테라덱이랑 캐논이 있네요, 저기. 저 정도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아, 그리고 지금 댓글들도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네.
댓글도 한번, 예, 보시고 얘기해 주시겠어요?
댓글 한번 볼까요? 제가 한번 볼게요. 이게 댓글만 또 너무 보면 안 된다고 또 들어가지고, 와, 엔진 오시는데요. 1등인가? 예. 모두까기님은 1등이 맞으세요. 그리고 간지, 보험료는 저희도 역시 모터피디 맞나? 모터피디 맞습니다. 예. 세금도 궁금하네요. 세금이랑 보험은 저희가 확인 못 해봤는데 <laughs> 나중에 댓글로 한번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다이렉트 3다. 뭐 보험에 대한 거는 <laughs> 네, 자제해 주시고요. 연비는 역시, 연비는 저희가 측정을 해보았는데 도심에서 굉장히 막힌 날이었는데 6.6 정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고속도로에서는 좀 잘 나왔는데 그거는 시승기를 저희가 다 요번 주 내에 업로드 할 거니까 그것도 봐주시고요. 제로백도 엄청 잘 나왔어요. 제로백도 수치는 시승기를 참고해 주시고요. 저희가 측정했던 차량들 중에 가장 빨랐습니다. 빨랐고 아마 브레이킹도 제일 빨랐던 것 같고요. 그래서 댓글 가장 저렴한 8기통 모두 까기 맞습니다. 가장 저렴한 8기통이고요. 이게 머스탱 GT랑 비교해도 한 1,000만원 정도 차이 나죠, 정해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8기통 <laughs> 엔진하고 8단 미션만으로도 충분한 값어치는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도 개인적으로 되게 불편할 줄 알았는데 투어 모드 나오면은 의외로 승차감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네, 되게 편했죠.
예, 딱딱하긴 한데 의외로 되게 편했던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진짜 뭐 청각적인 이 가속감이라고 할까? 그 이제 엔진 사운드에서 터지는 청각적인 가속감이 진짜 정말 압권이었던 차 같습니다.
그렇죠. 요즘에 이제 다 이제 downsizing 하면서 6기통 퍼포먼스 차량들도 6기통 터보들이 많은데 이 차를 타시면은 정말 좀 색다른 느낌, 자연흡기의 그 8기통 그 느낌은 정말 잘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타이어는 2759, 앞에는 245 정도가 돼 있고요. 요 타이어는 저도 처음 접해보는데 asymmetric이라고 타이어 번아웃 할 때도 아주 좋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아마 여러분들 점심시간, 저희가 점심시간 5분 전이시구나. 반납하기 전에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불쑥 인사를 드리게 됐고요. 다음 주에는 저희 그 코나 1.6 가솔린 터보 모델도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승기 요 차량은 요번 주 내로 아마 목요일이나 금요일 정도, 목요일까지 저희가 업로드 할 예정이고요. 편집을 해서 다음 주에는 코나도 시승할 예정이니까 그때 또 저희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원준 에디터, 뭐 마치기 전에 하고 싶은 얘기 있나요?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다음 주 이제 시승하게 된 코나에 정말 특별한 게스트가 <laughs> 나오니까 기대하시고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 게스트가 나오신다고 정원준 에디터가 특별한 게스트와 같이 이제 콜라보를 준비를 했다고 하니까요. 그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게스트 나간다고 그냥 막 끄고 그러시면 안 돼요. <laughs> 그렇죠? 네. 그러면 저희 점심 식사 맛있게들 하시고요. 저희 아직 구독 안 해주신 분들께서는 꼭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여러 가지 활동을 할 때 구독자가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지금까지도 저희 이렇게 계속 활동할 수 있게 많은 관심 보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